모르겠는데 여기는 맨날 여러분들 주던데요. 이 와중에 여기 만두를 또 먹겠습니다. 이렇게 만두. 중국빵이 또 맛이 궁금해? 그냥 별거 없어요. 네, 그냥 찐빵을 튀겨놓은 것 같아. 찐빵. 호빵을 튀겨놓은 것 같아요. 깐따 형이 성심당 방송한 거 보고서 성심당을 갔어? 아이고, 그냥 깐따형 방송이 도움이 됐구만. 맛도 뒤지라기 없는 거. 비싸기만 오래지기 호구 왔는가? 너 가가지고 씨부라 그냥 아니 형 깐따형 방송 5,000원 들고 갔는데 한 중고등학생 같아요. 보니까 5,000원 들고 갔는데 빵 하나 팥빵 하나 사고 나왔다며? 성심당이 그런 곳이야. 아 진짜 존나 비싸. 맛은 있는데 중고등학생들이 이제 흔히 말대로 매점에서 빵 사 먹는 고동 갖고 가면 빵 하나 사면은 봉창이 그냥 아주 주머니가 그냥 아주 널널하니 그냥 빈털터리라서 나오는 거지. 되게 비싸요. 성심당 빵 두 개만 사면은 두세 개 사면 훌쩍 10,000원이에요. 진짜 비싸요. 개 비싸. 케이크 일반 요런 데서 2만원짜리가 막 45,000원 막 이래요. 너무 비싸 거기는. 요즘에 평준화 돼가지고 동네 빵집도 이제 맛있거든요. 그런 데 가는 게 나아. 가끔가다 분위기 내러 가는 거죠. 근데 빵집이 여러분들 체인점도 먹을만 해요. 뭐 뚜레쥬나 요런 데 가시면은 은근히 맛있는 거 많아. 굳이 뭐 이렇게 요즘에 뭐 유명한 성심당, 이성당 뭐 요런 데 뭐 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야, 그러게 빠바가 좋냐 뚜레쥬르가 좋냐 친구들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뚜레쥬르가 맛있어. 체인점 별로 없어서 그러지. 빠바가 좋아? 니네들은? 빠바가 맞네? 우리 친구들 빠바가 맞네요. 야, 근데 우리 친구들 빠바 니네들 빙수 먹어봤냐? 와, 커피계 진짜 엔젤리누스급이야. 아, 진짜로. 아, 빠바 빙수 진짜 쓰레기더라. 한 번 먹고 진짜 그 돈 내고 먹는 거는 진짜, 야, 우리 집 누렁이 줘도 안 먹겠더라, 진짜. 아. 빵은 맛있는데, 빙수는 설빙이지. 진짜 맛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시는 안 먹었어요. 아무리 제과점이지만, 아닌 것 같아요. 빙수는 설빙이요?
야, 호미빙이 진리 아니냐? 요즘 대세는 그잖아요. 약간 그 동남아 스타일 빙수라고 해가지고 막 자목 칼집 내주고 그런 거 유사상품 되게 많던데. 호미빙 거기가 진리 아닌가? 하물 가지 않았나 거기는 그 설비가. 호미빙도 유행 지났어요? 아, 그래? 호미빙도 별로야. 이제 뭐 짜장은 여러분들 다 먹었네요, 거의. 이제 국물 남았는데, 이 국물은요, 탕수육을 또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또 끓여 먹는 거예요. 이게 또 더럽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요 조합이 은근 뭐 내가 먹은 건데 어때? 요렇게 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야, 여기 캔모아를 아는 애들이 있냐? 오졌다 진짜. 여기 캔모아 알아요, 친구들? 야, 옛날에 그 학창시절에 고등학교, 중학교 때 저의 그 미팅 장소였어요, 캔모아가. 예, 그 바야흐로 뭐 10년 전에 유행했던 건데 아직 살아있구만. 아, 캔모아 알아요? 그게 왜 좋냐면은 의자가 이제 그 그네야. 그때 당시에는 병신 마냥 이렇게 타고 다니면 여자애들이 좋아할 줄 알고 이제 남자들 소개팅을 다 글로 잡은 거지. 대전에 이제 은행동에 이제 캔모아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있나 모르겠어요. 예. 그거 없어졌죠, 이제. 그러니까 거기 가면은 눈꽃빙수를 팔아. 거기가 눈꽃빙수 최초야. 맞아, 눈꽃빙수라고 요즘 많이 유행하잖아. 거기는 유행하기 전부터 나왔지, 캔모아냐. 거기가 진리야. 그리고 거기는 여기 빵 얘기하시는 분 많은데, 야, 아웃백보다 더한 곳이야. 씨부랄, 거기 가면 애들하고 항상 갈갈보를 했어. 애들이 막 그냥 나 때 이제 중고등학교 때니까. 야, 가위가위보! 이겼다! 알바생이 벌써부터 눈에서 쌍짓불이야. 하지만 중고등학생들 뭐 눈치 있냐, 씨부랄 놈들 그냥 생크림 듬뿍이요. 와, 진짜 아줌마 눈치, 알바생 눈치 오지게 봐도 천하무적이야. 아, 몰라. 아, 진짜 뭐 대단하잖아. 니들은 먹성보소 막. 나도 그랬고. 그때 당시에 뭐 진짜 빵 리필 게이지조는 캔모아였어. 그걸로 뭐 몇 채우지. 애들 한 열댓 명 가가지고 빙수 하나 시켜놓고서 그냥. 진짜 돈 없을 때 우리. 아직도 그래요? <laughs> 아이고, 아직도 그 추억이 있구만. 요즘에 없어졌겠죠. 아.
요즘에 리필 안 된다고? 그럼 누가 가, 거기를? 아니, 그 씨부라, 거기 뭐가 맛있다고, 누가 가? 거기는 빵 때문에 가는 거야. <laughs> 아니, 거기는 빵 때문에 가는 거야. 쌈마이하고. 누가 가, 거기를. 리필 안 해주면. 해주겠지. 캔모아는 리필 생명인데. 리필된 걸 아직도 몰랐다고요? 와, 진짜. 속고만 살으셨네, 인생. 캔모아 리필을 모르셨냐? 아니에요, 리필, 무한 리필이에요. 한 번이라니, 야, 한 번이면 따져야 돼, 본사에다가. 그 본사 지침 아닌가? 그거 따져야 돼. 그거 하려고 하는 건데? 이제 한 번으로 바뀐 거예요? 야, 진짜 오졌다, 오졌어. 그치, 리필 때문에 가는 거지. 여기 또 마무리가 또 깔끔해야 되거든요. 짜투리야. 아, 인천 연화동에는 한 번 주고 리필이 안 된다고? 아, 거기도 진짜 초심 잃었네. 야, 진짜 오졌다. 진짜 초심 잃은 거 봐. 캔모아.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다 망한 데 이유 있어. 뭔가 하나씩 핀도가 나가는 거야. 초심 잃었구만. 근데 캔모아가 살아남은 데는 아직까지 있어요. 리필도 다 되고. 없어져서 그런 거죠. 또 고기 왕건이가 있네요, 저한테. 부천에도 있어? 속속들이 여기 제보가 나오는구만. 맛있다. 짜장면 끝. 여기다 리필 좀 할게요, 저도. 자, 한 잔이요. 친구들 시원하게. 아, 시원하다. 아우, 빵 뚫리네. 여기 짬뽕 아직 국물하고 좀 남았거든요. 휴가요. 이번 주에 이제 최종으로 저는 계획을 세울 거예요. 네, 일본을 간다고 했는데 이번 주에 비행기 표 끊고 숙박 잡고 해서 은근히 이게 또 그게 있네. 트립 나와가지고 이번 주에 저는 최종적으로 할 거예요. 예.
아, 이건 또 가는 게 아니고 계획을 짠다. 동선을 짠다는 거지. 저번에 일본 얘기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진짜 가기 전에 좀 여러분들한테 많이 물어보면서 일본 얘기 많이 할게요. 예. 혼자 말고 친구하고 하지. 아! 아, 씨부랄. 홍합 껍데기 오졌다. 아, 나 뒤질 뻔했는데 그냥 조순 깔 뻔했어. 홍합 껍데기 있어. BJ 리카님이 공항에 마중 나간다고요? 리카님 뭐 일본 사세요? 아니잖아. 뭐 일본 사는 것처럼 얘기해. 오사카의 방석방이 뭐야? 방석방이 뭐냐, 방석방이? 아니, 뭐요, 방석방이? 방석방이 뭐냐, 친구들아. 아, 물어보는겨. 궁금해서 그런데 방석방이 뭐요? 방석방 가봐야 되는 곳이야? 오사카의 방석방이 뭔데? 방석집? 아, 모르겠네, 순진해서. 그 뭐 하는 데지? 방석방? 뭐라고? 떡방? 아, 씨부랄! 어우, 남사스러워, 씨부랄, 국제망신 시킬 일 있으세요? 아, 뭔가 했네. 진짜 몰랐네. 아우, 진짜, 너라, 너. 아, 뭐, 씨부랄, 일본 가서 떡 칠 일 있냐? 아, 정신 나간 새끼 다 봤네. 아이고, 좀 순진한 그냥 깐따 꼬드겨가지고 그냥 이상한 짓 하게 하지 마라. 그런데 안 간다. 오사카 방석집. <clears throat> 오사카가 유명하긴 한가 봐요, 이래저래. <clears throat> 맞다, 부먹해야지. 이 와중에 불게요, 친구들. 이 와중에 오사카고 엠병이고 방석이고, 이 와중에 깐따삐야가 없는 양에서 우리 또 부먹 친구들 위해서, 예, 부먹을 보여드릴게요. 슈루루, 슈루루. 이렇게. 예, 이렇게 딱 이제 고기 재워놓듯이 재워두면은 말랑말랑 이제 말랑카우 마냥, 예, 말랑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맛있겠네요. 예. 자, 아니, 아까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했잖아. 찍먹 보여주다가 부먹으로 넘어간다고.
부먹이 좋아? 이게 참 그게 있어, 탕수육도. 아이들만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깐따삐야가 짬뽕도요, 거의 다 먹어서요. 해물 위주로 이렇게 퍼서 먹을게요. 오징어하고, 뭐, 이렇게 면 쪼가리들. 아우, 고춧가루가 그냥 목구멍이 탁 막히네. 탕수육 코스라서 손지 중인지 모르겠어요. 이 와중에 깐따삐야님, 제가 커뮤니티 사이트 가는 데가 있는데 소라넷이라는 사이트인데 혹시 거기 회원이신가요? 아마나 씨부라, 소라넷이 어디에요? 이 와중에! 무슨 섹스에 미치셨어요? 그 파트너 구하십니까? 일본 뭐 여행 파트너요? 미안합니다. 예, 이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이네. 여기서 파트너 구할 사람이야. 일본 여행 파트너. 오해 말어, 친구들. 오해 말어. 아, 별 기깔한 새끼들이 그냥 여기 아까부터 들어와가지고 똥파리 새끼들이 이렇게 먹방을 구리냐. 야, 춘자넷은 뭐냐? 아, 내가 민키넷은 알아. 개인적으로 민키넷은 아프리카 때문에 배웠어요. 진짜로 뻥 까고. 춘자넷은 뭐예요? 춘자비어도 아니고. 아, 뭘 구라냐. 씨부랄로마 진짜 여기서 배웠다니까. 아, 소라넷은 내가 왜 알고 있냐면은, 내가 거기 사이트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과거에 학교에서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도 소라넷은 있었어요. 남자애들이 야설 같은 걸 많이 그때 당시에 봤었어. 그러니까 왜 야설을 봤냐면은, 이제 저 중학교 때 모뎀이 처음 들어왔단 말이에요. 중학교 때도 있었어요. 그 소라넷이라는 사이트가. 그래서 이제 모뎀으로 동영상을 다운받으려면은 한 진짜 하루 넘게 걸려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 성에 대한 판타지를 이제 야설로 풀었던 거지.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저 사이트가 핵심적인 사이트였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막 그런 이상한 막 뭐 사진 올리고 이런 게 아니었어. 흔히 말하는 야설의 문. 뭐 이렇게, 금단의 사이트. 미안합니다. 네, 많이 먹을게요. 네. 이 와중에 씨부라 홍합이 왜 목에다 걸리고 지랄이냐. <clears throat> 그런 사이트였지. 아, 그만해. 이런 새끼들 왜 이렇게 물구리냐. 어디서 그냥 들어와가지고. 아니, 뭐 또, 아니, 박사님이에요. 안 봐요, 이제는. 커서. 다 컸지. 위아래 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탕수육이 조금 물렁물렁해졌겠죠? 말랑말랑. 이렇게 해서 부먹으로. 제 키는 178이에요. 네. 야, 근데 네이버에 보니까 우리나라 남자 평균 키가 172라더라, 2? <laughs> 아니, 밖에 나가면 존나 크잖아. 깔창이 그게 진짜 커. 네이버에 보니까 평균 키가 172더라? 근데, 밖에 나가면 나보다 다 큰 거야. 아, 진짜. 난 존나 난장이야. 뭐지, 이렇게 했는데. 그게 진짜, 그 깔창이. 우리나라도 이제 깔창이 없으면 이제 안 되는 시대가 왔어요. 여자들이 이제 뽕을 넣듯이, 힐을 신듯이. 남자의 이제 필수 아이템이 된 것 같아. 평균 키가 5cm 커진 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깔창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대로래요. 그 몇 년, 3년인가 5년 전하고, 그대로라고 얘기하던데. 아, 근데 웃긴 놈들이 요즘 180인데도 깔창 넣더라, 애들. 와, 진짜. 깔창도 적당히 껴야 되는데, 나도 넣지만, 네, 솔직하게. 나도 넣지만은 적당히 껴야 돼. 응. 인정할 건 해야지. <laughs> 나도 넣지 뭐. 나 180에 깔창 넣어, 요즘에는. 신기한 놈들이요. 인성형이 부럽나, 그냥.